페리칸이라는 교수가 쓴 예수의 역사 이천 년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내용은 예수님에 대한 다양한 해석의 역사를 문화사 측 관점에서 고찰한 그런 내용입니다. 페리칸은 이 책 속에서 세계의 모든 역사는 곧 예수님의 역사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해석의 역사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예수님을 영접했느냐? 예수님을 배반했느냐? 또는 예수님께 충성했느냐? 아니면 예수님의 진리를 저버렸느냐에 따라 모든 나라나 모든 개개인의 운명이 달라졌다라고 그는 이 책에서 주장을 합니다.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그럼 우리는 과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석하고 살고 있으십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 예수님은 사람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사람이면 다 사람 모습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이 당연한데 왜 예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신 것을 구태여 강조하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본문 육 절에 보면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의 본래 진짜는 하나님의 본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본체시나 그랬습니다. 본체, 형상이라라는 뜻입니다. 그 뜻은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설명을 하죠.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따라서 사람의 모양으로 오신 예수님이 본래는 하나님의 본체신데 그게 뭐냐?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동일하시고 하나님과 똑같으시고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게 놀라운 겁니다. 예수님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이신데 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세상에 오시지 않고 사람의 모습을 가지고 세상에 오셨습니다. 여기에 특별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오시지 않고 왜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을까요? 사람의 모양으로 오신 그 목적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받아야 할 중요한 신앙이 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이시면서도 사람의 모양으로 오신 그 자체를 통해서 우리가 받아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본문을 통해서 후자의 관점에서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모습으로 세상에 오시기 위해서 먼저 자신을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셨다고 오늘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자리를 내려놓고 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리를 내려놓고 이 세상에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이것을 본문 육 절에서는 비웠다라는 단어로 표현을 했습니다. 육 절과 칠 절에 보시면 오히려 자기를 비워 칠 절에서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비웠다라는 단어는 쏟았다는 거예요. 쏟았다는 거예요. 이 안에 있는데 이 안에 있는 것을 쏟았다라는 뜻입니다. 무엇을 쏟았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자기를 비웠다, 즉 자기를 쏟았다 그랬어요. 자기의 무엇을 쏟은 겁니까? 하나님의 본체를 쏟으셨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본체를 쏟았다라는 이 말씀은 여러 가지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자신의 부요함을 쏟으셨습니다. 하나님에게는 부족한 것이 없으십니다. 따라서 본래 하나님과 동등하신 예수님 역시도 부족한 것이 없으신 아주 부요하신 분이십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부요하신 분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셨다 그랬어요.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본래가 부자예요. 본래가 부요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스스로 자신의 부요함을 다 쏟으시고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이 세상에 사람으로 계시면서 때로는 제때에 먹을 것을 먹지 못해 배고플 때도 있으셨고 외로울 때도 있으셨고 사람으로부터 존경을 얻지 못하고 배반을 당하기도 하셨고 조롱을 받기도 하셨고 위험을 당하기도 하셨습니다. 심지어 정신병자라는 조롱과 오해도 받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자신의 부요함을 쏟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일하신 예수님 역시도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실 때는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쏟아놓고 오셨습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셨던 그 능력은 어디서부터 온 겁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병자를 고치시고 앉은뱅이를 일으키시고 바다를 잔잔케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신 것과 같은 그런 능력의 사역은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가 오실 때는 이런저런 능력을 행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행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행하심에 있어서 이런 능력을 행할 수가 있었던 것은 성부 하나님께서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이 예수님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셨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이 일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나사렛 예수, 다시 말하면 사람의 모양으로 오신 예수라 그 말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오신 예수님에게 하나님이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많은 병자들을 고치고 치유하시고 마귀를 쫓아내시고 귀신을 쫓아내고 하셨던 이러한 일들이 어떻게 가능하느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성령과 능력을 그냥 기름을 부어주듯이, 요즘 우리나라 표현으로 말하면 한여름에 소낙비가 막 내리듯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셨기 때문이다. 그 능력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 눌린 자들을 고치셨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로서 가지신 그 능력을 쏟아놓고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로마의 군병들에게 붙잡히셨고 채찍에 맞으시면서도 참으셨고 무능한 모습으로 십자가의 아픔을 다 당하시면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라고 절규하셨고 내가 목마르다 이렇게 힘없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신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까지 자신을 비우시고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을까요? 그 이유는 나누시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비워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의 그 모습 자체가 나눔입니다. 나눔. 사람의 모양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자기에게 있는 영생을 나눠주셨습니다. 풍성한 삶을 나눠주셨습니다. 자기의 부요함을 나눠주셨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 결과로 우리는 얻었습니다. 천국을 소유하는 부요함을 얻었고 값으로 계산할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사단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얻었습니다. 하늘의 신령한 삶을 풍성하게 우리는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사람의 모양으로 오신 그 이 성탄절은 바로 예수님께서 자신을 비워 나누어 주신 날이고 우리에게는 바로 얻은 날인 겁니다. 얻은 날이에요. 따라서 오 절 말씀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라는 것은 예수님처럼 나눔의 삶을 살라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성탄절 예배하는 우리가 나의 나눔의 삶으로 말미암아서 그 누군가가 얻는 삶을 살게 될 때에 사람의 모양으로 오신 예수님을 올바로 해석하고 그 해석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됩니다. 어느 책에 보니까 자랑과 사랑의 차이점을 이렇게 설명해 놓았더라고요. 자랑이라는 것은 남에게 없는 것이 내게 있다고 뻐기는 것이고, 사랑이라는 것은 남에게 필요한 것이 내게 있다는 것을 기뻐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남에게 뻐길 수 있기에 좋아하는 것은 자랑입니다. 남에게 필요한 것이 내게 있어서 줄 수 있기에 좋아하는 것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는 사랑하며 삽니까? 자랑하며 삽니까? 성경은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 십삼 장에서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성탄절은, 성탄절에 예배하는 우리는 자랑할 것이 내게 있는 것을 생각하는 날이 이 성탄절이 아니고, 사랑할 것이 내게 있는 것을 생각하고 내 것을 쏟아 나눔을 실천하기로 결단하는 날, 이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내 혼자 그렇게 산다고 해서 뭐 세상이 달라지나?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한 사람이 황혼이 질 무렵에 홀로 바닷가를 걷고 있었습니다. 이분이 바닷가를 거닐다가 한 노인을 만났습니다. 그 노인은 연신 몸을 이렇게 숙여서 무언가를 주워서는 바닷속으로 계속 던지고 있었습니다. 가까이 다가보니까 방금 파도에 휩쓸려 해안으로, 해변으로 올라온 그 불가사리들을 한 마리씩 주워서 물속으로 보내고 보내고 하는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 할아버지에게, 노인에게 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노인장. 지금 뭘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 노인분이 대답을 합니다. 불가사리들을 바닷속으로 되돌려 보내고 있어. 지금은 썰물이라서 해변으로 쓸려 올라온 이 불가사리들을 바닷속으로 돌려보내지 않으면은 햇볕에 말라서 죽고 말지요. 그러자 이렇게 말했어요. 그건 저도 압니다만 이 해변에 수천 마리가 넘는 불가사리들이 지금 널려 있습니다. 그것들을 전부 다 바다로 되돌려 보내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건 아니시죠? 그건 불가능해요. 그리고 할아버지가 지금 미처 생각을 못하고 있으신 모양인데 이 멕시코 이 해안에 있는 수백 개의 해변에는 날마다 똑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수많은 불가사리들이 파도에 휩쓸려서 올라와서 이 모래밭에서 말라 죽고 있습니다. 지금 할아버지가 이 일을 한다고 해서 그 무슨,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이 노인이 미소를 지으면서 다시금 몸을 굽혀서 불가사리 한 마리를 뚝 집어들어서 그것을 멀리 바닷속으로 이렇게 되돌려 보내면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지금 저 한 마리한테는 큰 차이가 있지요. 옛부터 우리 선조들은 가난 구제는 나라님도 못한다고 그렇게 말해왔습니다. 아무리 강한 권력을 가진 임금님이라도 일반 백성들의 굶주림과 가난을 구제하기는 힘들다는 말인 줄 압니다. 예, 사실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 한 사람의 사랑의 나눔이 세상을 다 구제할 수는 없을지라도 나의 나눔을 받은 그 사람에게는 평생 잊지 못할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쏟아서 흘려보내는 그 사랑의 나눔이 세상을 다 이롭게 하지는 못할지라도 나의 사랑의 나눔으로 말미암아서 나의 나눔을 받는 그 누군가가 한 사람이라도 얻는 삶을 살 수 있다면, 그래서 세상 살맛을 느끼고 세상에 살아갈 용기를 갖고 힘을 얻을 수가 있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성탄이 보여주는 이 나눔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내가 사는데 그 사람들이 뭐 보태준 것이 있다고 피땀 흘려 모은 것을 내가 쏟아가지고 나누어주는, 나누어주는 삶을 살아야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세요. 예, 우리는 나의 피땀 흘린 결과로 나의 주머니에 채웠습니다. 나의 통장에도, 우리의 통장에도 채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나의 주머니에 채운 것으로 나의 통장에 채운 것을 가지고 결코 살 수 없는 영원한 생명과 구원과 평화와 기쁨과 천국과 천국의 귀한 것들을 우리는 나의 피와 땀을 흘려서 얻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구원받는데 내가 보탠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하나님께 보태준 것이 있어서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게 아닙니다. 그냥 주신 것이고 그냥 받은 겁니다. 그냥 얻은 겁니다. 내가 보태준 것이 없는데도 그냥 주셔서 그냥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를 비워서 사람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내가 예수님께 뭔가를 많이, 아니 조금이라도 보태주었기 때문이 결코 아닙니다. 그냥 오셨습니다. 사랑한다는 명목 하나로 자기를 쏟아 나누시기 위해 사람의 모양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믿고 온몸으로 경험한다면, 느낀다면, 내가 사는데 다른 사람들이 내게 보태준 것이 없을지라도 성도인 우리 역시도 내 것을 비워 나눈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성탄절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의 마음에 이와 같은 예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동등하신 그 예수님께서 자신을 쏟아서 우리들에게 나눔을 실천해 주신 날이 바로 이 성탄절입니다. 그러므로 이 혜택을 누리고 있는 우리 성도교회와 우리 성도교회 온 성도들은 이 사랑의 나눔을 사명으로 삼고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 수 있는 능력대로 교회의 물질도 나누고 교회의 건물도 나누고 또한 내 것을 나누면서 사랑으로 나눔의 인생을 사는 우리 교회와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함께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시면서도 사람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시기 위해 자기를 비우신 예수님의 생일인 이 성탄절에 우리가 기억하고 실천해야 할 것은 바로 예수님의 이 나눔입니다. 두 번째, 사람의 모양으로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의 생일인 이 성탄절에 우리가 다시 하나 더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예수님의 겸손입니다. 서울대학교 학부와 대학원을 졸업하고 미국에 유학해서 하버드 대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학위를 받자마자 안락한 미래 보장, 인간의 기대를 전부 다 내려놓고 몽골의 선교사로 떠났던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잘 아는 대로 여러분이 읽으셨을 거예요. 이분이 쓴 책 가운데 내려놓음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후에 또다시 책을 한 권 더 썼습니다. 제목은 더 내려놓음입니다. 그는 나름대로 예수님을 위해 많은 것을 내려놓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 나름대로 좋은 학교, 나름대로 어, 학위, 나름대로 어, 자기는 주님을 위해서 많은 것을 내려놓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살아보니까 더 내려놓을 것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더 내려놓음이라는 책에서 더 내려놓아야 할 것이 뭐냐? 바로 자기 애, 자기 사랑, 자기 의라고 지적을 하면서 이것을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설명했습니다. 아버지의 둘째 아들 탕자는 자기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아버지를 버렸고, 아버지의 첫째 아들은 자기 의를 너무 주장한 나머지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이 두 가지 자기 의, 자기 사랑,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요인이었는데, 이것이 성경에 나오는 이 첫째 아들, 둘째 아들뿐만 아니라 자신을 비롯해서 우리가 그러하다는 겁니다. 본문 팔 절은 예수님의 더 내려놓으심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팔 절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는 것은 자기가 없다는 말이에요. 죽은 사람에게 자기가 어디 있어요?
없어요. 자기가 없으니 당연히 자기 애도 없고 자기 의도 없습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이 가장 혐오스럽게 생각하는 이 십자가에 죽은 사람에게, 십자가에 죽은 사람에게 무슨 자기 사랑이 있으며 무슨 자기 의가 남아 있겠습니까? 자기 사랑도 없고 자기의 의도 다 없어졌다는 말씀이에요. 이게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더 낮아지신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자기가 없어지기까지 더 낮아진 그 땅에서 피어나는 꽃이 바로 겸손의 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를 낮추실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나님께 복종하신 것을 염두에 두고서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은 우리 성도들에게 겸손한 마음을 품으라 그랬습니다. 사람의 마음에 자기 사랑과 자기 의가 살아있는 한 결코 겸손할 수 없으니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죽기까지 자기 사랑과 자기 애까지 다 버리는 더 낮아짐의 모습을 소개하면서 이런 겸손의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합니다. 이 진정한 겸손은 자기 사랑이 죽고 자기 의가 죽을 때에 비로소 나타난다는 말씀입니다. 자기가 피땀 흘려 주머니에 넣은 것을 비워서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는 이 나눔의 삶, 정말 귀한 삶인데 이것을 내려놓음의 삶이라고 한다면 자기 사랑과 자기 의까지 내려놓는 이 겸손의 삶은 더 내려놓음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탄절이나 연말연초가 되면 여기저기에 도움을 받아야 할 단체나 기관이나 혹은 개인들을 찾아가는 사람들이나 단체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들이 갈 때는 한 보따리 두 보따리 가득가득 채워가지고 기분 좋게 갑니다. 가서 진실한 마음, 정성된 마음으로 다 나누어 줍니다. 흐뭇한 나눔의 현장입니다. 그런데 이 나눔의 현장에서 꼭 빼놓지 않는 하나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뭘까요? 우리 회원동 지역에 몇몇 교회들이 힘을 합쳐서 가까운 뭐 일신교회나 상동교회나 남대문교회 이렇게 우리 교회 네 교회가 힘을 합쳐가지고 우리 교회와 동사무소하고 연합해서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이웃을 돕는 행사가 있습니다. 이번 주에도 이십칠 일 날 있습니다만 거기에서도 빼놓지 않고 하는 게 하나 있어요.
나눠줄 물건들을 다 모아놓고 뭐 하냐면 함께 사진을 찍는 겁니다. 그래도 이 교동 이웃돕기에는 물건을 받을 사람들과 함께 사진을 찍지는 않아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어떤 단체에서는 꼭 나눔의 그 물건들을 주는 사람들과 받는 사람들이 같이 함께 모여가지고 사진을 찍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 사진에 내 얼굴이 나오는 것에 대한 생각이 나눔의 물건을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에 따라 다르죠. 받는 사람은 자기 얼굴이 크게 나오는 것을 좋아할까요? 가능하면 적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주는 사람은요, 자기 사진이 크게 나오면 어떨까요? 아마 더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사진을 찍을까요? 이런 마음을 드러내놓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본심 속에 자기 사랑, 자기 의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필요한 것을 나누어 주어, 그것은 좋은 일인데 필요한 것을 나누어 주고 그들로부터 뭘 얻어가지고 오느냐? 자기 사랑을 더하게 되는 것이고 자기 의를 더 챙겨가지고 오게 되는 겁니다. 한 장의 사진 속에 담아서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나눠주려면 물건만 나눠주고 올 것이 아니라 마지막에는 우리의 사랑까지도, 내 자기 사랑하는 것까지도, 자기 의까지도 다 그냥 내려놓고 다 쏟아놓고 다 나눠주고 그렇게 주고 와야 합니다. 이게 더 내려놓는 거예요. 이게 겸손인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본체를 비우시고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내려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부요하심을 내려놓으셨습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이 세상에 오셨을지라도 십자가만은 지지 않으실 수도 있으셨습니다. 자기의 능력을 내려놓으시고도 십자가만은 지지 않으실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자기의 부요함을 내려놓으시고도 십자가만은 지지 않으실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지라고 하셔도 하나님 이것만큼은 안 됩니다라고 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비우실 뿐만 아니라 자기가 없어지기까지 자기를 낮추는 겸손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겸손이 우리를 살렸고 오늘의 우리를 만들었습니다. 종종 우리들은 우리들의 자녀들이나 후배들에게 너 기둥 같은 사람이 될 거야 라고 용기를 주고, 혹은 너 기둥 같은 사람이 돼야 돼 라고 이렇게 격려할 때가 있지요.
이때 우리는 이 기둥을 어떻게 해석을 합니까? 우뚝 선, 우뚝 선, 존재감이 있는 우뚝 선 최고의 존재라는 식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기둥 같은 사람. 그러나 이 기둥의 진정한 존재감은 혼자 우뚝 서 있는 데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혼자 우뚝 서 있으면요, 그건 뭐라 그래요? 폐허예요, 폐허. 터키나 유럽을 여행하다 보면 고대 건물들을 이렇게 볼 때가 있어요. 어떤 것의 건물들은 어때요? 텔레비에도 보셨죠? 또 직접 가보셨죠? 건물은 어디 간데 없어요. 벽도 없어요. 기초도 없어요. 지붕도 없어요. 뭐만 남아요? 기둥만 덜렁 남아있어요. 그러면서 설명합니다. 가이드가 이건 과거에 뭐 이러이러했고 화려한 뭐 뭐였고 쭉 설명을 합니다. 그러나 내 눈에는 화려한 게 하나도 안 보여요. 뭘로만 보여요? 폐허로만 보입니다. 혼자 우뚝 서 있는 그 기둥의 모습이 결코 아름답지 않습니다. 기둥이 혼자 서 있다는 것은 바로 폐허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기둥이 있음으로 인해서 사방에 벽이 세워지고 지붕이 덮여지고 이렇게 됨으로 통해서 비로소 그때서야 기둥의 가치가, 기둥의 존재감이 드러나는 겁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이런 기둥 같은 역할은 겸손한 마음으로 섬길 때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둥 같은 사람이 되라는 것, 기둥 같은 사람이라는 것은 주변 사람들을 내가 세워주고 덮어주고 그래서 전체를 조화롭게 아름답게 만드는 겸손한 마음을 품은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겸손한 마음을 품은 사람으로 통하여 그들의 섬김을 통하여 주변의 사람들이 세워지게 되는 것이고, 주변의 사람들이 때로는 지붕의 역할을 해서 덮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고, 그래서 아름다운 전체가 조화 있게 모양을 갖추게 되는 겁니다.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겸손한 사랑의 모양으로 오셔서 낮추시고 또 낮추심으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세워주셨던 이 예수님의 모습을 오늘 이 시간 다시 한 번 더 묵상하면서 우리의 인생이 정말 겸손의 흔적이 많이 남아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겸손한 마음의 실천을 통하여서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세워지고 또 세워지고 또 덮어지고 이렇게 함으로 통해서 우리 믿음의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주님의 성탄을 기뻐하는 우리들의 인생으로 통해서 우리의 주변이 더욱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참으로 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동등하신 예수님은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오신 그 예수님의 모습 속에 나눔의 삶의 모습이 있고, 사람의 모양으로 오셔서 이 땅을 살아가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 속에 겸손한 삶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생일인 이 성탄절에 예배하는 우리와 우리 성도교회가 다시 한 번 더 이 예수님의 나눔과 겸손의 모습을 닮아가리라 다짐하고 또 결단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하나님과 동등하며 하나님이시면서도 그것을 다 쏟아 내려놓으시고 비우시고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오시기로 결단하시고 실천하셨던 그 모습, 그 나눔의 삶과 그 겸손의 삶을 우리가 묵상하며 성탄의 예배를 드리며 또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마음에 결심하고 결단하여 우리의 나눔의 삶과 우리의 겸손한 마음의 삶으로 통하여서 우리 주변이 세워지고 이로 통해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리는 일들이 더욱더 이제보다 이후는 더욱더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